어?
어, 저렇게 더 하라는 거지.
응.
이게 좋네. 저렇게.
됐어.
그래서 이제
보이는데.
닭볶음탕 한번 하면 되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
오늘 또 우리 정수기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줬습니다. 정수기 조, 좋아서 웃는 거 봐.
나만 좋아하는 거야? <laughs> 나만 좋아해?
전우하고 정수기는 삼겹살을 좋아해.
기가 막히다 오늘 저기.
오늘 날씨도 좋고
어서 오세요.
아니, 예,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오신 손님이에요.
또 오랜만에 날 풀려서 어떻게 보게 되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막걸리.
뭐예요, 근데? 막걸리?
아니, 근데 여기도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아.
감사해요. 막걸리 좋아하는데. 와. 오늘 더 맛있게 구워지네, 삼겹살이.
그러니까. 오빠 목살도 같이 구워.
어? 정말 나날이 발전하는구나.
왜
봐봐,
양손 해놓은 거 봐.
야, 이 접시가
그러니까 올 때마다 달라.
연기가 너무 많다. 저 연기가.
어?
어, 저렇게 더 하라는 거지.
응.
이게 좋네. 저렇게 밖에다가.
또 잘못 짰지?
어서 오세요.
에? 니들 회사.
두부를 했는 모양이네.
어?
두부를.
야, 고구마.
참.
그렇죠. 친구가 달리 있는 줄 아냐? 우리 같은 친구잖아.
음.
지금 연기 나는 거 아니야?
자자자자.
나
자, 먹어요, 우리?
한 잔.
이빨 치료 중이라 안 돼.
애써 쓴 게 한 잔 합시다.
뭐 우리만 우리만 한 잔해?
자.
아, 괜찮아 봐. 안 돼.
고기 잘 먹고 저 컨테이너 좀 치워라.
맛있다.
오빠 근데 다 무거운 짐들이라 이제 우리 못 들어.
정하기로 한대 걱정하지 마.
비료들하고 비료들하고 막 그 통 겁나 무거워.
김치가 없냐? 야, 김치는 없어.
비료는 두, 두 개밖에 없어.
저기에서 김치 있을 텐데 어떡해. 내 거 밥 좀 보여줘 그리고. 오늘 밥 진짜게 잘 됐다.
음, 음, 엄마.
이거 봐. 자랑할게요.
와.
음.
흰밥.
음.
맛있겠죠? 엄마 밥 줄게. 음. 오늘 진짜 밥 맛있겠다, 엄마.
너 하나 먹어.
자, 엄마 밥.
음, 막걸리 달아.
음.
막걸리 맛있다.
그랬어.
어, 그런 거야?
응, 글쎄.
완벽해 이 정도야?
좀 저기가 냄새가 덜 난다. 그게 들어가야 확실히 맛있어.
뭐가?
매실청이.
달콤이?
음.
여기는 거시기를 안 먹어서 좋아.
매실청이 없어서 매실청 거시기 많은데?
고소, 고수.
저 혼자 하고 가기 싫어서. 오늘 진짜 두부 잘 됐어.
아, 오늘만 잘 될깐디 지금.
아니, 다른 날보다 오늘 유별나게 더 잘 됐어. 두부 줘요?
누가 간수 부었어? 간수 잘 부어야 된다고 이렇게.
응.
<laughs> 간수를.
그러죠. 음, 그게 중요해요.
예, 간수를 잘 부어야 이게 뭐.
더 줘? 간장, 간장 어디 갔어?
자주 몇 번 먹었더니 이제 앞고기가 먹고 싶지야.
네. 앞이 먹고 싶대. 그래요. 나는 그래도 뒷고기가 만나더라고.
아이고 꿈만 먹게 걱정 먹게. 아니 해야 저쪽에서 못 가지고
냉장고에서 이렇게밖에 못해요.
나 단점이 한 개 있는데 맛없게 잘 못해. 응? 딱 한 개 단점 있는데.
제일 큰 단점이야.
응. 넘어가면 다 떨어지.
오늘 좀 맛이 없네.
모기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무식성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있어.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응? 귀엽지?
아주 덜 꺼졌어.
나도 삼겹살을 먹고 자다가 또 등뼈를 어저께 등뼈를 먹었어. 어쩐지 아니 동창도 전화가 와서 등뼈 먹으라고. 그래서 뭐 떨어졌대. 싹 고기. 고기 잡았다고 해서 먹으려고 했더니 없대.
김치가? 어, 좀 익으면 덜 매워져.
그죠?
음.
처음에 매웠어 그래.
간식이 덜 됐는데? 아니 아니 썩은 거.
강호가 십팔 날 쓴가 봐봐.
십.
팔.
일요일날 주니까 참 좋네.
한 번만, 두 번만.
마지막 날이야. 주간 마지막 날.
십팔 날이?
그냥 이렇게 해, 그냥. 네, 내가 잡고 할게 그냥.
왜?
음. 손에 힘이 안 들어가.
두 번만 했는데.
이거 뿐이래.
다 타버렸지. 늦게 꺼내서.
세상에.
좋은 거야.
음. 진짜 달아 근데.
다 탔어.
매실 딱 들어가면은 매실향 딱 나야 맛있는데.
아니, 일을 안 하다가 일을
야, 진한이는 그거 아니더라도 그냥 맛있게 먹었으면 됐어.
들고 먹었으니까.
몰라, 그거 옛날에 맛있는 걸 안 먹어봐서. <laughs> 그지? 어.
내보내줘.
그럼 내고 나와야 돼.
반응이 좋으면은 나 또 알아. 조연, 조연 또 이렇게 해서.
올라갈란가 주연으로. 주연 남자 배우로.
옆에 마을 분들까지 같이 이렇게 고기를 구워서 같이 함께 먹고 있어요. 고기 어땠, 맛 어땠어요?
아, 고기가요. 너무 맛있어요. 오랜만에 와서 또 먹으니까 같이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있어요. 너 부침개, 부침개 온다.
안 돼, 이것 좀 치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어? 이거 뜨고 빼면 안 돼.
라면 끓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 뜨거, 뜨거, 뜨거.
기가 막히게.
그러니까 너무 먹어 오늘.
오빠 뜨고 뿌는 거 봐도 소금을 뿌렸어야 되는데.
어?
고기는지도 모르고 먹었대 두부도 맛있어서.
다 같이. 물 부어보면 알아. 중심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안 맞잖아.
물 중심 잡아봐. 좀 그쪽으로 좀 기웠어.
부서.
아빠 이거 한 번만 할게 마지막으로.
많이 먹지도 않았어. 고기 굽는
어, 거기 기울어.
원래 근데 소화 안 된다고?
라면에 따른 다 넣어도 돼. 만두도 넣어도 되고 떡가래도 넣어도 되고 막 다 넣어.
거기도 네, 뭐 드라마 촬영하느라고 깨끗해갖고.
빨가라지 이제 얼굴.
예. 아,
어, 그거 하고 살릴 거야. 내가.
뭐, 그, 이거 이런 거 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엄청 커. 아니 보통 이만하잖아. 근데 저거는
저기다 이렇게 갈아서 우리 김치 버무리고 엄마가 그랬대요.
저 핫도그 되게 되게 크다고 돌이. 어, 우리 거는 이렇게 조그맣잖아.
야, 스프부터 넣지 않지?
안 그래, 상관없어.
이제 수프 넣으면 되지 뭐.
아니, 좀 이따.
이거 수프 일단 끓였어.
음, 바람이 부네.
하나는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싱거울 것 같아. 하나 다, 다 넣어버려도 되겠다.
물이 많아서.
다 넣어야 될 걸.
응, 다 넣어야 돼.
여기 있다? 남은 거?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안 들어있어.
진라면 협찬 안 들어와?
네?
협찬 안 들어와?
그러니까 우리 너무 진라면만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살아남지도 못한데.
처음에 먹었어요. 근데
우리 라면은 손실 없어요.
그래요?
아니 이제 삼양라면을 했더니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진라면으로 바꿨더니 아직도 소식이 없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그럼 또 라면을 또 바꿔봐야지.
제가 제가 한번 해줘야지. 해줘야 되겠다. 라면 일 년에 한 번이나 먹나 나는.
라면을? 나도 라면 거의 안 먹어.
여기 와서 먹네.
이거 여기서 먹으면 또 그 별미거든 라면이 또.
이렇게
소소 소소 모두요 안 해도.
간을 봐야지. 간을 봐야 돼.
이렇게 올려야 더 좋아?
면이 찬물로 이렇게 찬바람으로 돼야 이게 꼬들꼬들해.
하나도 안
됐어.
그래서 이제 너무 퍼지면 안 돼. 꼬들꼬들해서 먹어.
파는 언제 넣어?
파 여기 있어 오빠.
파 지금 넣어야 돼?
지금 넣어.
파이 다 그만 그만 넣어.
야씨 그만 넣어. 좀 싱겁겠다 그럼.
싱거울 것 같아.
김치 좀 좀 넣거나?
더 끓여봐.
싱거운 사람들은 김치에다 곁들여서 먹으면 돼.
좀 끓여야 돼.
파를 좀 남겼어.
밥도 이따가 비비고.
파양이 이제 파양이 생기고.
아니야 두 분 안 넣어도 돼.
안 돼?
그 예, 예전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해가지고
음. 퍼질, 퍼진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좀 이따 드셔도 됩니다.
아, 예. 저기 언니 떠다녀겠다.
누구를 해줘 또?
저기 언니 연예면
누나 뭐 꾸덕꾸덕한 거? 그럼.
좀 그래, 먼저 배우고. 아니 배우들 아니 퍼지면 안 퍼진 거 좋아한대서.
안 퍼진 거 좋아하는 사람 지금 먹으면 딱 돼.
어, 나 꼬들은 거 조금만 넣을 거다 나는.
정아는 꼬들면 좋아해.
사람마다 기호가 있으니까.
됐어.
음, 맛있다.
되겠는데?
와, 내가 이거 먹네.
이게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그러니까 그 어, 유튜브로만 봤던 걸 여기서 내가 또 먹으니 맛있겠다.
국물을 좀 줘야지.
맛있어? 어, 맛있겠어.
국물은 안 좋아. 나는 아니 너무 면에 국물이 없어.
차가 달다.
오빠가 이거 엄마 주게 이거. 엄마 이거 너무 많아. 엄마 먼저.
저기 언니도 언니 갖다 줘.
아 엄마 먼저.
아니 그래도 같은 저기 못해요.
아, 이거 내 거.
이거 너무 많아.
아 드셔 얼른.
아이고 안 돼.
꺼는 거니까 그냥 할게요.
자,
안
일어났잖아.
아이고 내 때문에 이렇게 많아. 내 때문에.
파가 달다는 얘기 많이 말.
네.
요즘은 쪽파 진짜 무쳐 먹어도 진짜 맛있어.
음.
달아.
고기 먹고 라면 파티예요. 짜죠?
간간히.
예.
그럼 됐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두부 먹어 두부. 응? 자기도 이거 두부 하나 먹어 그냥.
자, 잘 먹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응, 두부 먹어. 응? 두 개만 먹어.
음. 아, 제, 내 거?
어, 그렇지. 자 여기다 놓게.
자, 고모부터 파 좀 올려드릴게요.
예.
됐어, 이거 국물 없어지기 전에 밀어.
파가 굉장히 맛있는, 맛있는 채소예요.
살렸어?
두부를 엄청 맛있게 먹어.
와.
응, 야, 이거 물이 없어지고 있어. 자기야, 이쪽으로 빼, 빼.
어?
빼야 돼, 이거.
안 돼. 그럼 짜.
물이 없어져, 지금.
물을 좀 더 넣어.
그래, 물 가져와. 내가 가져올게.
아니 거기 있잖아.
아, 조금만 넣어. 딱 먹어야지, 이제 근데. 응?
너무 털었어.
어.